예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충북 보은 어, 장신리에 살고 있고요. 이름은 황호태입니다. 그 우리 보은군 시각장애인 복지연합회 회장을 한 이십칠 년째, 아, 팔 년째네요. 그 회장을 맡고서 어려운 이 장애인들을 어, 복지를 위해서, 이 지역 복지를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. 예, 보람된 거는, 음, 처음에는 우리 장애인들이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거를 싫어하고 장애인들끼리 모이는 걸 싫어하셨는데 자꾸 찾아가고 전화하고 대화하고 이렇게 해서 이게 나오셔서 막 모여서 떠들고 이야기하시고 자꾸 나오고 싶어 하시는 거, 어, 그런 거 보고 지금까지 참 이 일을 잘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죠. 어우, 처음에는 에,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하리라고 하는 내가 그 말씀을 붙들고 시작했는데, 처음에는 한 다섯 명, 여섯 명, 어, 난 항상 그, 그 시작해서 그분들도 잘 안 나오려고 하는 거 그렇게 나는데, 지금은 이제 건물도 하나, 어, 마련하고 거기에 쉼터에서 우리 장애인들이 한 이십 명씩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많이 달라졌죠. 그리고 또 후원, 어, 또 우리 비장애인들이 우리 장애인들을 보는 눈, 그것도 많이 달라졌고, 우리 장애인들도 봉사할 수 있다는 지역사회에 우리가 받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뭔가 지역사회에 뭔가를 주고, 어, 그런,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 비장애인들이나 일반 사람들이 우리 장애인들을 보는 눈이 달라졌으니까 우리 협회도 이렇게 자꾸 좀 이제 많이 성장된 거죠. 이십팔 년 전, 그때 칠 년, 그때보다가. 우리 이제 노인대학에 우리가 이제 어르신들한테 다가가서 우리 시각장애인들을 안마를 하거든요. 안마를 하는데 어르신네들하고 안마해드리고, 또 이게 여기 보-, 어, 시골이나 보은에 보니까 혼자 사시는 노인 어르신들이 많아요.
그러면 그 집에 다 주방에는 이렇게 그 칼 같은 게 많이 있잖아요. 주방에 사용하는 그 칼을 가지고 나오셔서 어, 그 칼을 누가 갈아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 시각장애인 어르신들이, 우리 시각장애인들이 가지고 나오면 우리가 안마도 해드리고 재밌는 이야기도 해드리고 또 칼도 갈아드리고 어, 이렇게 해서 지금 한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아, 처음에 이런 걸 좀 우리 회원들과 이렇게 해서 하자. 이러니까 우리 그 회원들이 처음에 동참을 안 하려고 했어요. 야, 창피하다. 어? 가면 우리가 한다고 하면 비장애인들이 받아주겠느냐. 우리 장애인들을. 응? 장애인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다고 집에 가만히 있지. 예, 했을 때 그 우리 회원들을 일단은 설득시키는데 좀 힘들었었어요. 그런데 이제는 아, 우리도 이런 일을 할 수 있겠구나, 어? 하면서 너무 또 우리 회원들이 스스로 하려고 하고 이러니까 참, 근데 처음에는 좀 힘들었죠. 어, 예, 좀 봉사활동을 우리가 통해서 우리 장애인들을 알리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니까 아유, 좀 거절을 많이 했어요. 반대를 하고. 누가 알아주겠느냐 했는데 설득시키느라고 힘들었죠, 처음에. 예, 그, 한 분이 이제 몇 분들도 다 계시면 한 분이 그랬어요. 처음에는, 아유, 어? 뭐 이런 걸 해. 이렇게 했더니 이제 자꾸 하니까 사람들이 찾아와서 일반인들이나 사람들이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면 하고 이러니까 인사 받는 게 좋다, 좋다 이거지. 안 그러면 장애인으로서 만난 놀림만 받았는데 눈이 안 보인다고 놀림 받고, 예, 그렇게 했는데, 어? 이제는 그런 사람을 너무 칭찬해주고 박수 받고, 어, 이래 그러니까 그게 보람이 있다. 자꾸 이 우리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. 처음에는 안 하시려고 하다가 거기서 보람을 많이 느끼죠. 예, 예, 우리 시각장애인들, 우리 협회 시각장애인 협회는 어, 앞으로 이제 그 비장애인과 서로 소통하고 또 우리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마음의 눈을 뜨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많거든요. 육신의 눈은 멀쩡, 육신은 멀쩡한데 에? 이 세상을 분별하지 못하고 바로 보지 못하는 그런 분들에게 다가가서 그 마음을 어, 열게 하고 마음의 문을 뜰게 하고 또 세상을 바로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일도 그런 일 같이 하면서 하고 싶고, 또 이 아직까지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이 잘 안 돼 있는 분들이 많아요. 장애인들 보면 무서워하고 시각장애인들을, 그런 분들에게 장애인 인식 개선 사업이라든가 또 아직도 이 지역에 장애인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장애인들하고 우리가 관계없다고 하는 분들에게 장애인 인식을 갖게 하고 장애인들과 가까이 소통하게 만드는 그런 일을 이제 우리 그 협회에서 전적으로 하고 싶죠.
복지는 서로가 서로에게 감동 주고 감동받고 또 감동을 나누며 삶을 살아갈 때에 그것이 진정한 복지고 복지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 주면서 아픔 주면서 비방하면서 살지 말고 이제 늘 희망과 축복해주며 감동을 주며 살아서 우리의 살기 좋은 보은과 복지천국 보은과 충북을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역할을 우리가 힘써 노력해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, 나 자신은 글쎄요, 뭐 어떻게 보면은 참 고생했죠. 힘들었어. 어, 항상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. 어떤 데 집에 가만히 있으면 너 황호태 참 힘든 가운데서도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구나. 때때로는 슬픔도 있었고 어려움도 눈물도 있었을 텐데, 흘렸을 텐데, 그런 가운데 다 잘 그렇고 그래도 건강하게, 에? 잘 지내고 있구나 하는 걸 이렇게 <laughs> 말하고 싶습니다.